자, 그럼 춤을 추기 이전에 우선 올바른 자세부터 먼저 알고 가야 되겠습니다. 올바른 자세는 하체와 상체를 둘로 나눈다고 생각하고, 자, 손을 허리에다 놓으면서 하체는 땅으로, 상체는 하늘로 끌어올리는데, 자, 단전은 가운데서 꼭 잡아주시고 하체는 땅으로, 상체는 하늘로 끌어올립니다. 어깨는 내려주시고, 예, 여기까지는 가장 기초자를 위한 올바른 자세고요. 자, 어느 정도 춤을 많이 추게 되면 좀 더 많은 걸 알게 되어야 하겠죠. 그러면 분절 현상이라는 걸 알아야 하는데요. 종아리는 무릎에서부터 종아리는 땅으로 깊숙이 누른다고 생각하시고, 무릎 위에 허벅지는 하늘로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시고, 단전과 엉덩이의 중심점은 가운데서 중심을 잘 잡아주시고, 척추는 하늘로 끌어올리고 뒷목까지 쭉 끌어올리시면서 어깨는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올바른 자세를 우선 먼저 해놓겠습니다. 뒤로 체중전은 원래 자리를 가기 위해서 6번을 가겠습니다. 중전 시작. 하나, 둘, 또박또박 뒤꿈치 만나서 정확하게 일자의 선을 유지하세요. 둘, 셋, 넷, 다섯 번 가고, 여섯 번, 넷, 네. 여기 또 썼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박금슬 춤동작 명칭만 설명하려고 했는데 방법을 자꾸 설명하고 있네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정확한 방법을 알고 연습하는 것과 방법을 전혀 모른 채로 연습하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이 좀 들어가게 됐습니다. 섰다는 것은 그 다음에 앉겠다는 것을 말하죠. 네, 그런데 이때 섰을 때 들려있는 발의 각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예, 기둥이 정확하게 곧추 서서 척추를 세웠을 때 가슴을 살짝 집어넣으세요. 자, 이 다리가 들은 게 아닙니다. 들린 겁니다. 자, 내 팔 위에다 다리를 올려놓으세요. 네. 이렇게 힘을 빠져야 정상인데 방금은, 그런데 우리는 결과부터 맨날 배우다 보니까 넷! 이런 자세를 하고 있어요. 무릎도 안 펴고 넷! 아니고 네. 척추 똑바로 세워서 덜렁덜렁. 이 각도가 정상입니다. 무릎보다 발끝 뒤꿈치가 오히려 안쪽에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무릎보다 살짝 나가면 그때부터는 들었답니다.
돌렸다, 들었다, 발 뒤집었다, 무릎도 못 폈다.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기둥은 똑바로 서고 다리가 들렸다. 네, 그 다음에 지슴 가겠습니다. 지슴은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하는 지슴은 앞에, 제자리에 있기 위해서 하는 지슴과 디딤새는 그물의 정자의 위치에. 지금 이 부분부터는 중체의 동작이라고 명칭이 붙어져야 합니다. 중체 동작 1번 동작 지슴, 2번 동작 발바치, 3번 동작 황새체. 황새체란 껑충 뛴다는 뜻이 들어있는데 두 번을 연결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지슴 발바치 이황새체, 지슴 발바치 이황새체. 중체 동작의 4번 동작 장굽힘, 5번 동작 중굽힘, 6번 동작 세굽힘. 예, 이것은 장전 디딤새하고 똑같은 건데 장은 많이 앉아주고 중은 반틈 앉아주고 새는 조금만 앉아준다는 것입니다. 자, 장전 디딤새, 장전 디딤새 앞으로 가던 것을 옆으로 간다는 겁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중심, 셋 모아서 많이 안고, 하나, 둘, 셋 많이 안고, 중굽힘 둘, 셋, 세굽힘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합니다. 자, 세굽힘이 조금 복잡하죠? 네, 한 장단에 한 번을 가는데 분명히 서는 자리는 지켜줍니다. 서고, 앉고, 서고, 앉고, 서는 걸 셋으로 나누어서 한 번 서고, 두 번 서고, 세 번 서고, 도착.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굽힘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요거를 조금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조금 빨리 할 때는 많이 쓸 수 없죠? 다시 땅만 밀면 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7번 험신굽힘. 험신이란 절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험신굽힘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중체 동작의 8번 동작 외전굽힘. 외란 튼다는 뜻도 있고 오른쪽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틀어서 굽힌다는 뜻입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쓰고 둘 중심 가서 앉고 셋에 쓰고 넷에 또 굽혀줍니다. 중체 동작의 9번 동작 왼쪽으로 틀어서 굽히는 동작을 말하는데 외전 굽힘과 연결해서 반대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내좌전 굽힘 시작. 하나, 둘의 중심 가고 셋, 넷.
세 중전 위로 반장단씩 나가는 거예요. 한 번 더 나가고 지슴해서 발받치 황새체 좀 뛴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장굽힘 반대 중굽힘 세굽힘 험신굽힘 절한다는 얘기예요. 외전굽힘 발을 꽈서 디뎌요. 반대 발바닥 제껴서 디뎌요.